인사요? 안녕하십니까. 무비썸 김중혁.
송경원입니다.
네, 저희가 처음으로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름하여 2017 무비썸 어워즈를 이렇게 라이브로 만나뵙게 됐습니다. 혹시 무비썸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는데요. 무비썸 프로그램은 신작 영화를 리뷰하는 프로그램이고요. 매주 목요일 업데이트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굉장히 재미있고 알차고 유익하고 신선하고 <laughs> 유쾌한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laughs> 네네.
오늘은 라이브를 통해서 2017년 여러가지 영화들, 배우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비썸 어워즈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몇 시간 동안 진행하나요? 라고 박준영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laughs> 제작진들이 놀라고 있어.
네.
오랫동안 할 거니까 봐주시고요. 우선 2017 올해의 배우들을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올해의 남자 배우들 5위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 살인자의 기억법에 나왔던 설경구 배우님이 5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올해 최고의 <laughs> 전성기를 구가하시는.
사실 워낙 유명한 배우잖아요.
네.
그리고 연기 잘하기로 유명한 배우였는데 올해는 약간 팬덤이 생긴.
그렇죠. 설경구 배우가 예전 이창동 감독의 영화에 나왔을 때는 그냥 동네 아저씨 같은 옷을 입고 다녔잖아요.
어,
그러다가 이번 불한당에서는 수트를 딱 입고 나왔는데, 아, 설경구 배우가 이렇게 멋있었나?
음.
거의 재발견에 가까운 영화가 아니었나 싶어요.
원래는 사진 찍는 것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행사장이나 늘 슈트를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팬들도 의식하시고 팬덤 세계에 눈을 뜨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임지은님께서 벌써 나오시다니요, 설경구님.
<laughs> 그렇죠.
5위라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죠.
예, 벌써 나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죠.
네, 그럼 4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4위는 로건의 휴잭맨, 그리고 혹성탈출 종의 전쟁의 앤디 서키스.
이 고래요리님이 뽑아주신 근거가 사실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울버린을 보고 휴잭맨을 캐스팅한 건지, 휴잭맨 보고 울버린을 그린 건지, 사실 두 가지가 구분이 안 되는 캐릭터인 거죠.
네. 최고의 캐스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극중인물과 실제 배우가 혼동되는 정도의 경지라면 사실 한국에는 송강호 씨가 있다면 여기에 휴잭맨의 울버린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laughs> 앤디 서키스 얘기도 잠깐 할까요?
네.
앤디 서키스,
앤디 서키스는 언급 안 하시나라고 한물결님이 올려주셨는데 언급합니다.
아, 네. <laughs> 사실 디지털 캐릭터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본인이 개척하고 있는 배우니까 사실 비교할 대상도 없고 말 그대로 전무후무한 어떤 영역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배우고, 이 캐릭터 혹은 앤디 서키스가 하고 있는 연기는 그냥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를 쓰고 있는 연기라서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정말 의미심장하네요. 휴잭맨 로건을 이렇게 아름답게 떠나보내고 새로운 시대의 앤디 서키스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 같은 것들을 4위에 볼 수 있던 것 같고요. 3위는 남한산성과 싱글라이더의 이병헌 배우인데요.
워낙 톤이 잡혀있고 목소리가 이제 목소리만으로도 어떤 설득력이 있잖아요. 특히 남한산성 같은 경우는 이게 터트리는 연기를 하는 영화가 아니거든요. 되게 누르고 차갑게 가는 연기, 특히 이병헌 배우가 했던 차명길이라는 역할이 누가 연기해도 비슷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되게 밋밋한 캐릭터란 말이죠.
네.
근데 이병헌이라는 배우가 해서 그 목소리로 하니까 그 캐릭터의 부피가 확 늘어나는 거죠.
다음은 2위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2위 택시 운전사의 송강호 배우님인데 2위가 송강호 배우면 1위는 <laughs> 대체 누구지?
네. <laughs> 저는 사실 송강호 배우의 되게 독보적인 연기가 있긴 하지만 송강호라는 배우가 보여줬던 연기의 폭에 비하면 택시 운전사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었어요. 너무 잘해서 하향을 찍고 있어도 이 정도인데 그래도 분명히 예전에 보여줬던 어떤 생기 아니면 전혀 못 봤던 그런 박자들에 비하면 택시 운전사는 좀 너무 전형이었던 것 같고.
네. 전 그래도 의미심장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시대의 아픔, 시대의 그 상황을 송강호라는 배우가 온몸으로 통과해냈다는 그 의미만으로도 택시 운전사의 역할은 굉장한 좀 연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1위 맨체스터 바이 더 씨의 케이시 애플렉이 1위로 등극을 하셨습니다.
네, 네.
웨이블 존 님이 이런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논란도 많았지만 이 영화에서 그의 연기는 뭐랄까 한마디로 고전적인 기품이 있었습니다. 후반부 미셸 윌리엄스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정말 기억에 남네요. 라고 하는데 저도 이 장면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계속 그 케이시 애플렉이 연기하는 그 연기자가 마주보지 못하고 미셸 윌리엄스를 보지 못하고 땅을 보면서 얘기했던 그 장면이 기억이 나요.
이게 어떻게 보면 감정적인 하이라이트였는데 저는 케이시 애플렉이 특별히 기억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모든 장면이 다 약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이 영화는 특별히 하이라이트가 없이 매 장면이 케이시 애플렉의 연기 버라이어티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매 장면이 뭐가 서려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 배우를 꼽는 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어워드에 든 건 아니지만 저는 최근에 제일 재밌게 보고 있는 배우가 조우진 배우거든요.
네. 저도 그거 써왔어요, 지금.
최근에 젊은 이경영이라는 <laughs> 말을 들으면서 굉장히 다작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너무 다작을 해서. 네.
근데 다작처럼 안 느껴지는 이유가 다 달라요, 캐릭터들이. 매번 다른 이미지와 얼굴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우진 배우는 내년에는 더 주목해 볼 만할 것 같고 이제 슬슬 주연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영화들 좀 나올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꼭 내년에 주목해 봐야 될 배우인 것 같습니다.
1987에서 정말 대단했잖아요. 여러모로 기대가 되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은 2017년 여자 배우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박열의 최희서 배우. 네.
네,
저희가 박열 다룰 때도 극찬을 했었죠, 저희가.
이 영화 박열 보러 가서 가네코 후미코 생각하고 나오는 영화잖아요.
네. 그렇죠. 프라이팬 오브 런던님께서, 네, 프라이팬 오브 런던, 네, 런던의 프라이팬이라는 거죠.
<laughs>
진짜 일본인이 연기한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킨 배우. 박열에서도 최희서라는 배우의 연기는 훌륭했다라고 올려주셨네요. 4위는 네, 동의할 수 없는 순위인데요.
왜 동의할 수 없나요?
저한테 1위거든요, 이분이.
아, 네네.
4위는 컨택트의 에이미 아담스 배우가 차지했습니다. 컨택트에서 정말 대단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눈빛만으로 인간 한 10가지 감정을 표현해낼 수 있는 배우가 대체 에이미 아담스 말고 누가 있겠나?
에이미 아담스를 꼽으면 차라리 녹터널 애니멀스를 꼽고 싶어요. 훨씬 캐릭터의 볼륨이 풍성했던 것 같고, 물론 양쪽 다 연기를 잘 하는 거지만 둘 다 꼽아도 괜찮을 것 같은 에이미 아담스야 더 말할 거 없이 연기를 잘하는 배우니까요.
네, 3위 마더의 제니퍼 로렌스. 제가 영화 마더를 못 봐가지고 평가를 할 수 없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제니퍼 로렌스의 다른 제일 좋아하는 연기 캐릭터는 뭔가요?
저는 그거 좋아합니다. 저기 뭐죠? 미친.
<laughs> 미친.
<laughs> 아, 생각이 안 나지 왜?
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네, 넘어가시죠. 네.
현재 젊은 여배우 중에 연기력 원탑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여러 장르에서 영화에 맞는 느낌으로 자기 자신을 잘 변신시키는 연기자. 적절한 한 줄 평이 아닌가.
올라왔어요. 라라라라님께서 실버 라이닝 플레이북. 아, 여기 이 영화에서 라이브가 좋구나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바로 올려주시니까 집단 지성의 힘을 빌리니까 이렇게 저의 자꾸 까먹는 것들도 해결이 되네요.
미치. <laughs> 훨씬, 훨씬 폭이 넓네요. 네, 네, 네. 다행이네요. 네.
2위는 엘르의 이자벨 위페르.
이거는 클래스가 다르다? 클래스는 영원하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연기였고.
대체 클래스가 다른 이자벨 위페르가 2위라면 1위의 클래스는 어딘가? 1위 I Can Speak의 나문희 배우가 16.4%로.
네, 네, 네.
네. 나문희 배우님은 저는 사실 I Can Speak를 봤지만 호박고구마 때문에 <laughs> 사실은 더 와닿습니다.
<laughs>
네.
저는 그 청룡영화제에서 수상소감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어머니의 하느님, 나의 부처님, 그 말이 사실 이 영화만큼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이다홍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을 읽어드릴게요. 나문희 배우님이 없었다면 존재하지 못했을 영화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네, 저희도 동의를 하고요. 역시 이자벨 위페르와 거의 동급 혹은 더 윗길에 나문희 배우님이 있었고, 두 양대 거장들 배우들을 1, 2위로 네, 뽑게 된 것 같습니다.
나문희 배우님이 워낙 연기를 잘하시고 존재감 있긴 하지만 늘 약간 어떻게 보면 고정된 캐릭터잖아요. 우리 할머니라는 느낌인데 나문희 배우님이 이자벨 위페르 같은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순간 좀 드네요.
네. 봉준호 감독이 마더를 기획할 때 김혜자 배우에게서 섬뜩한 뭔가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맡긴 거잖아요. 나문희 배우에게도 그런 역할을 맡길 수 있는 감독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런 의미에서 여자 배우들 얘기할 때 약간 이렇게 연기 잘하시고 하는 것도 있지만 캐릭터 볼륨을 늘릴 수 있는 좀 환경, 이야기, 시나리오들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혹시 또 추가로 언급하고 싶은 배우, 저는 플로렌스 퓨. 저는 레이디 맥베스를 보고 나서 플로렌스 퓨가 짓고 있는 그 표정의 섬뜩함이 거의 이자벨 위페르를 잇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블레이드 러너 2049의 그 조이.
참 좋아하시더라. <laughs> 그 별 5개 주실 때도 조이 얘기를 제가 많이 편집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나간 거예요.
<laughs> 네. 사실상 블레이드 러너 2049의 거의 대부분은 이 아나 디 아르마스가 연기한 조이라는 캐릭터를 위한 영화니까.
네. 네. 절반이 넘는다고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2017년 최고의 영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도 보세요.